안녕하십니까. 광주광역시장 이용섭입니다. 민족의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했는데 올해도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전히 상황이 좋지만은 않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사회적 거리두기는 삼 단계로 예년의 추석 분위기를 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현재 우리 광주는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전국 최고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일평균 확진자가 수도권에 비해 비교적 안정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고 힘내주고 계시는 의료진과 공직자 그리고 시민 여러분 덕분입니다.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하지만 방심하지 않고 철저한 방역으로 안전한 광주를 지키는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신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광주는 희망적인 소식이 가득합니다. 광주형 일자리의 완성차 캐스퍼가 지난 십오일부터 양산에 들어갔고 하루 만에 이만 대가 예약되는 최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. 광주형 일자리의 성공은 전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역사를 쓸 것입니다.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그래도 추석 명절입니다. 온 가족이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전화 한 통이라도 하면서 따뜻한 덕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